읽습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4절 시작. 옛사람에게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제물을 제단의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요즘 뭐 환경오염이나 뭐 이렇게 소리 오염 이런 게 많죠. 그래서 이 오염이 많아지는 시대에 또 뭐가 많아지냐? 마음의 오염도, 마음의 잡음소리도 많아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아무 소리가 안 들렸잖아요. 뭐 TV가 있습니까? 라디오가 뭐 동네 한 개에 있을 때 그때는 그냥 사람 소리만 들렸지. 지금은 여러 전파를 통해서 여러 말을 듣죠. 그 말이 다 이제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이제 사회적으로 이 나라적으로 혼란할 때 왜 이렇게 혼란하게 됩니까? 마음의 잡음이 많으니까 뉴스와 정보 통해서 계속 뭔가 들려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말 들으면 이 사람이 맞는 것 같고 저 말 들으면 저 사람이 맞는 것 같고 그걸 내가 분별하려고 내가 참고 의지하느라 이겨내느라 그것을 또 내가 생각하느라 또 그것을 또 실행하느라 마음이 계속 부담감이 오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여러분들 귀를 여러분 잘 조심하시길 주님 축복드립니다. 듣는 것에 조심하자. 듣는 것, 듣는 것. 왜? 믿음은 들음에서 나잖아요. 그렇죠? 자꾸만 들으면 그냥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맞다, 맞다, 내가 맞다. 이 세상의 영도 그런 걸 사용하잖아요. 계속 말하고 똑같은 거 말하고 그런 식으로 말하면은 광고도 그렇지 않습니까? 광고도 계속 똑같은 거 좋다 좋다 그러면 그냥 좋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귀에 자꾸만 들리니까 마음이 오염되는 것이고, 마음이 오염되니까 자꾸만 잘못 생각하는 것이고, 잘못 감정이 나가는 것이고, 여러분들 그거보다 밖에 들어온 이 물보다 여러분들 우리 마음속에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생명이다. 그래서 그 영원한 생명이 계속 폭포수처럼 나가서 우리 심령의 수도꼭지가 틀어져서 계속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나올지어다. 그런데 그게 왜 역사하지 않습니까? 이 마음속에 수도꼭지가 꼭 잠겨져 있기 때문에 그 영혼 속에 흘러나오는 하나님의 그 역사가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할 때 이 영적인 잡음을 막아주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이 영적 잡음을, 이 마음의 잡음을 잡아주는 거죠. 아, 무슨 뭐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내고 기도합니까? 예, 그거는 뭐 모르는 사람들이나 그런 소리 하는 거고, 예, 내가 기도할 때 그 생각들을 다 잡아놓는 거죠. 그렇죠? 내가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런 것도 다 우리 눈으로 보고 들은 것들에 대한 잡음입니다. 잡음. 예, 여러분들 주기도문 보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잖아요. 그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지, 뭐 내가 시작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예, 여기서는 다 아버지가 그냥 아버지랑 나랑 편하니까 빨리 아버지가 오시고 아버지가 하시고 아버지가 충만케 하실 줄 믿습니다 하고 잡음이 없는 소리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 하늘나라는 찬양밖에 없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찬양과 경배, 기도, 예배 이런 것들은 다 우리 잡음을 없애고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찬양하고 예배 드리냐? 예배할 때 뭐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한테 뭐 이렇게 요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늘나라 의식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렇죠? 몸은 땅에 있으나 우리 의식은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하늘로 올라갈 때 그 하나님 나라에는 충만하고 기쁨의 주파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들 음악 틀면 같이 이렇게 흥이 나듯 하늘나라에 우리 의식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 장단 맞추게 되는 거예요. 거기에 그게 믿음이고 소망이고, 여러분들 그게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영적 회복이고 충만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예물을 드리다가 제단하면 형제의 원망 들을 만한 것이 생각나거든 화해하고 와서 예물을 드리라. 왜 예물 드릴 때, 이 제물을 하나님하고 예배 드릴 때 가장 하나님하고 연락할 때 자꾸만 뭐 싫어하는 거 좋아하는 게 자꾸만 생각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게 영적으로 막혀서 예배가 안 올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예배 기도하는 게 여러분들 인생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 인생을 회복하게 하는 여러분들 중요한 것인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생명수가 흐르게 예배 드리자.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게 예배 드리자. 기도하자. 예배가 잘 되도록 인생을 정리하세요. 예배로 맞춰서 내가 이것도 안 보고 저것도 안 보고 하는 거는 내 지금 아버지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내 마음을 정리하려고 다 한 줄로 맞추세요. 여러분들 하나님께 삶을 예배로 정리하시길 주님 축복드립니다. 예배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내 마음을 심령으로 자꾸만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딴 생각나면 박수치기도 하고 성경 읽기도 하고 예배 드리기를 통해서 내 생각을 하늘 위로 자꾸만 올릴 때 여러분 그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제물을 드리는 거죠. 주님께 드리는 거죠. 인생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드릴 때 우리 감사, 기도할 때 예배 드릴 때 우리 찬양의 대상, 찬양을 할 때 우리 의식이 점점 점점 올라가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찬양과 영광과 그 기쁨의 천국을 이 땅에 누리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의식이 올라갈지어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을 다 정리하게 이 땅에 내가 하는 그 듣는 소리 말하는 것들을 다 아버지 정리하게 해 주셔서 하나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주님께 잘 예배 드리게 하여 주세요. 그래서 의식이 여러분 하늘로 올라져서 하늘의 의식이 될지어다. 그래서 여러분들 개나 소나 다 하잖아요. 그죠? 감정도 있고 뭐 자기 멋대로 살기도 하고 개나 뭐 소나 사람이나 이 겉 모습은 다 똑같은데 딱 하나 틀리잖아요. 딱 하나 틀린 게 뭡니까? 예배 못 드리잖아요. 그렇죠? 예배는 못 드려요. 예배. 뭐 말도 하고 뭐 짓기도 하고 뭐 불쌍한 표정을 짓기도 하고 다 하는데 예배 드리는 건 절대 개나 소나 못 합니다. 오직 인간만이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인간만이. 그 사람 중에 예배 못 드리면 그거는 아직 이게 사람이 안 된 거죠. 예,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다. 우리 시장의 우리를 자녀로 부르셨죠. 자녀로 왜 부르셨습니까? 예, 왜? 여러분들 창세기에 하나님이 아들을, 그 아들이 태어나서 그 아들이 하늘나라로 초청하잖아요. 그렇죠? 하늘나라를 일으키잖아요. 그렇죠? 그 아들을 찾다가 그 아들이 예수가 된 거고 나중에 우리가 아들이 된 거잖아요. 그렇죠? 성경에 이루어진 그 예수님뿐만 아니라 우리를 얘기해. 요셉이 한 명이었지만 여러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많은 요셉들이 된 것처럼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아들로 찾아왔지만 그 아들이 내가 아들로 똑같이 부름받은 거 아닙니까? 성경에 있는 모든 것들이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할렐루야. 아버지랑 얘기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왕들이 되게 하시려고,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정말 기도로 찬양으로 내가 이 세상의 동물에서 세상의 이 짐승의 영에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사람이 되게 해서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찬양 드리고 여러분 성공하시 예배 성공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주님 감사드립니다. 찬양합니다. 영광 드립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내 마음속에 늘 아버지 주여 예배를 주님을 향해서 아버지 찬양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마음이 슬픕니까? 괴롭니까? 아버지 마음속에 잡다한 잡음들이 많습니까? 하나님 다 예배를 통해서 정리될지어다. 기도 통해서 정리될지어다. 다 주님께 아버지 내 마음을 주님께 아버지 일렬시키게 하시고 정돈시키게 하시고 동기화시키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오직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 내 마음과 아버지 육신을 통해서 전달받게 하여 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아버지 세상이 기웃거리면서 아버지 내 마음과 아버지 생각과 아버지 뇌를 아버지 세상에 아버지 끌려댕겨서 아버지 불의의 의로 쓰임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담고 은혜를 담고 아버지 사랑을 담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지어다. 예배를 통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받게 하여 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